기간 대한민국은 법복을 입은 권력이 대선에 개입하는 초유의 사태와 마주했습니다. 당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상고심 관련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국민의 참정권을 방해하고 있다는 국민적 분노가 일었습니다. 그 때문에 법원 스스로 자정 역할을 하고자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임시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결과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선에 영향을 미치려 했다는 것 때문에 회의를 열고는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의결을 미뤘습니다. 당시 175명의 변호사들이 사법 쿠데타 저지 변호사단을 구성해 조 대법원장을 공수처에 고발했고 전국 공무원 노조 법원본부도 같은 날 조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하며 공개 기자회견을 진행한 것과 큰 괴리감이 있습니다. 그 분노가 사그라들기를 바랬던 걸까요? 천만에요. 국민의 눈은 여전히 매섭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월요일 전국 법관 대표회의는 조희대 대법원장의 정치적 중립성 문제에 대해 입장을 밝히고자 다시 임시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안건을 부결하며 어떠한 입장도 내지 못했습니다. 매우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이는 사법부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의지와 역량이 부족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회의에서 논의된 핵심 쟁점들은 국민이 오래전부터 이미 제기해온 문제들이기도 합니다. 대법원이 대선 기간에 보여준 이례적인 졸속 선고에 대한 절차적 의혹과 공정성 논란은 그중 가장 중요한 안건이었습니다. 올라온 5개 안건이 모두 부결된 것은 사법부 내부에 심각한 분열이 있음도 보여주었습니다. 국민이 바라는 건 결코 과도하거나 무리한 요구가 아닙니다. 법관들이 정치적 공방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고 사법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며 재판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과 원칙을 밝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법원이 아무런 입장조차 내지 못하는 모습은 스스로 자정 능력을 상실했음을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또한 법원 개혁을 완수해야 할 필요성을 다시 한번 절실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에 조국혁신당 법원개혁소위원회는 다음과 같은 점을 분명히 요구합니다. 첫째, 대법원을 포함한 사법부는 재판의 공정성 논란과 신뢰훼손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이를 국민 앞에 공개적으로 검증할 방안을 즉시 마련하십시오. 둘째, 법관대표회의는 더 이상 회피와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지 말고 12월에 예정된 하반기 정기회의를 기다릴 것이 아니라 그 이전이라도 재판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담보할 최소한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기 바랍니다. 조국혁신당은 사법부가 스스로 개혁 의지를 보여주지 못하는 지금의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법원 개혁을 위한 책임 있는 역할을 흔들림 없이 이어가겠습니다. 또 사법부가 자정 능력을 상실하고 국민과 단절되는 순간 법원의 존립 근거마저 흔들린다는 점을 엄중히 경고합니다.